오늘은 드라이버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홍창기 프로입니다. 네, 오늘은 드라이버 이야기 해드릴게요. 음. 참 이 드라이버 정말 큰 주제인데, 음, 저는 다른 분들처럼 이렇게 마법처럼 십오 미터, <laughs> 이십 미터 더 날아가는 그런 마법 같은 방법은 없습니다. 네, 어, 아이언 스윙, 드라이버 스윙 똑같고요. 예, 똑같이 하셔야 되고, 예, 세게 친다고 멀리 나가는 것도 아니고요. 예, 공을, 공이 날아가는 방향으로 똑바로, 얼마나 똑바로 밀어줄 수 있느냐가 거리의 키포인트고요. 예. 어쨌든 그 드라이버에 대해서 이야기 해 드릴 거고요. 어, 저는 골프 스윙을 시리즈로 만들고 있습니다. 예. 일, 이, 삼, 사 번호 써가면서 영상 만들어 놓았으니까 그거 먼저 보시고 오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지금 링크 하나 달아 놓을 테니까 그거 먼저 보시고 차근차근히 보시고 드라이버까지 넘어오세요. 예, 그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 드라이버는요, 예, 어차피 아이언이랑 똑같습니다. 예, 달라지는 게 없어요. 음. 어차피 그 골프채가 숫자가 낮아질수록, 음, 채 길이는 길어지는 거고요. 예. 뭐 헤드도, 어, 헤드가 크다? <laughs> 헤드가 크다? 정도밖에 없습니다. 예. 티에 올려놓고 치는 것도 그 뭐 다른 채도 티에 올려놓을 수 있으니까. 예. 근데 그 한 가지 조금 다른 부분이 있어요. 한 가지. 티에 올라와 있기 때문에 달라지는 부분이 있어요. 높이 올려놓을 수 있기 때문에. 공을 올라가면서 incline, upper blow로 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 왜 그것이 다르냐? 예. 공을 인클라인으로 칠 수 있기 때문에 공을 더 왼쪽에 둘 수 있는 거고요. 공을 더 스윙 왼쪽에 둘 수 있기 때문에 임팩트가 이 조금 더 풀 릴리즈 때 공이 맞습니다. 풀 릴리즈 때 공이 맞으면은 조금 더 공을 세게 칠 수 있는 거고요. 예. 그러니까 머리가 bottom arc가 머리라고 봤을 때, 어, 조금 더 왼쪽으로 지나가기 때문에, 왼쪽에 있기 때문에 bottom arc를 지나면서 채가 올라가면서 공이 맞출 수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릴리즈 포인트도 더 강한 포지션에서 맞출 수 있는 거고, 올라가면서 공을 맞추기 때문에 적은 로프트로 높은 탄도를 낼 수 있는 것입니다. 뭐 탄도는 솔직히 샤프트에도 영향이 있지만, 있지만 뭐 그냥 심플하게 말씀드려서 인클라인으로 공을 칠 수 있기 때문에 팔 도, 칠 도, 육 도로도 공을 높이 띄울 수 있는 거예요. 예. 낮은 각도로 높이 공을 띄울 수 있으니까 장점이 뭐냐면 그 이 임팩트 때 그 힘이 분산되는 지점이 적어져요. 적어져요. 예를 들어서 이 웨지는요, 웨지는 아무리 공을 세게 쳐도 공이 많이 안 가죠. 그 이유가 뭐냐면은 공이 맞았을 때 힘이 위로 어, 새버립니다. 공을 아무리 세게 쳐도 힘이 위로 새면서 높은 탄도가 나오기 때문에 웨지는 아무리 세게 쳐도 공이 안 나가는 거죠. 예, 그 반대로 그 드라이버는 로프트가 낮기 때문에 임팩트 때 그, 그 힘이 분산되는 지점이 없다, 예, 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한마디로 무조건 공을 왼, 그 공을 올라가면서 맞추셔야 되는 거예요. 예, 그게 키입니다. 근데 어 나는 공 많이 뜨는데, 예, 근데 잘 보셔야 돼요. 예, 많이 뜨시는 분들도요, 다운 블로우로 맞추셔서 공이 많이 뜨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예, 공, 그 머리를 살짝 뒤에 두고 그 풀 릴리즈 때 올라가면서 맞추셔야지 공은 제, 정확히 맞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조금 조금을 정확히 맞추셔야지 여러분의 맥시멈 거리를 찾으실 수 있는 거예요. 예. 근데 그, 자, 이 얘기를 했으니까 저한테 이런 질문 많이 하십니다. 어, 홍프로, 분명히 홍프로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몸이 앞으로 굽어서 이 어드레스, 이 프레임을 만들어주고 이 프레임을 유지하면서 오른쪽, 왼쪽으로 움직이는 건데 왜 머리는 뒤에 남아야 되지? 어떻게 뒤에 남아야 되지? 방법이 있나? 머리가 뒤에 남는 거는 몸이 자동으로 반응하는 것입니다. 예, 이거는 제가 어떻게 어디에 뭐 어떤 위치에 머리를 두세요 라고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그거는 다 다르고요. 키가 큰 분들은 더 뒤에 있는 거고요. 키가 작으신 분들은 그 그만큼 뒤로 못 가는 거고요. 예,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예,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시면서 아, 이 부분이구나, 아, 이 부분이구나, 예, 어, 그 아실 수 있는 거예요. 공이 더 왼쪽에 있기 때문에 머리는 조금 더 아이언보다 조금 더 뒤에서 들어가게 됩니다. 왜냐하면은 카운터 밸런스를 해야 되기 때문이죠. 예, 카운터 밸런스를.
자, 제가 뭐 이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제가 위로 올라가서 어퍼 블로우로 치는 드릴 하나 알려드릴게요. 예, 굉장히 심플합니다. 예. 헤드 커버 하나 가지고요. 티 앞에 하나 놓습니다. 예. 뭐 꼭 이거를 단다 안 단다라기보다는 아, 이게 있으니까 나는 이걸 피해야지 라는 그런 의미만 가지고 그 헤드 커버를 놓으시고요. 드라이버 헤드 커버보다는 약간 작은 그 하이브리드나 그 삼 번 우드 헤드 커버를 쓰세요. 앞에 티 앞에 헤드 커버를 두시고 이거를 피하시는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예, 그러면은 만약에 이걸 피하는데 불편하다 하시는 분들은 전부 다 그 어퍼 블로우로 공을 못 치시는 분들입니다. 예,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뭐 이 헤드 커버를 피하시려고 올라가면서 치는 연습을 조금 하-, 해보세요. 예. 자, 여기서 제가 조금 더 정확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요. 이 웨지는, 그러니까 머리 포지션이 중요한데 그게 머리 포지션이 또 어퍼 블로우를 만들어 주니까요. 그죠? 웨지는요, 어드레스 때 공을 뭐 다 다르겠지만 공을 머리보다 뒤에 놓습니다. 예, 그쵸? 머리보다 뒤에 놓기 때문에 이 머리가 공 앞에서, 앞쪽에서 스윙을 하게 되면은 이 머리가, 머리가 공 앞에서 여러분의 스윙이 이루어진다고 한다면은 이, 이 스윙 아크 자체가 그 공 앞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동적으로 다운 블로우로 공을 쉽게 쉽게 치실 수 있는 거예요. 예. 공을 머리가 앞에 있더라도 근데 만약에 뒤로 움직이신다면은 예, 뒷땅이 나오게 되겠죠. 네, 그러, <laughs> 네, 그쵸. 예, 그러니까 예, 어프로치 뒷땅 치시는 분들 꼭 예, 염두에 두시고요. 자, 머리가 공 앞에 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스윙을 하게 되면은 당연히 bottom arc가 머리 쪽에서 나오기 때문에 공이 다운 블로우로 쉽게 쉽게 치실 수 있는 것입니다. 예, 그쵸? 근데 만약에 드라이버처럼 이 공이 그 왼쪽, 예, 머리보다 한참 왼쪽에 있다고 한다면은, 하면서 스윙을 하게 되면은요, 이 그 bottom arc가 공 뒤에 나오게 됩니다. 그쵸? 그리고 나서 bottom arc를 지나서 올라가면서 스윙이 자연스럽게 되기 때문에, 어, 공을 올려치실 수 있는 거죠. 쉽게 쉽게 쉽게.
네, 그냥 정리해 드릴게요. 예, 드라이버, 드라이버는 그 아이언 스윙이랑 똑같습니다. 예. 그 멀리 치려고, 예, 스윙을 빠르게 하셔도 안 되고요. 예. 그 그렇다고 해서 공이 더 나가진 않습니다. 저, 음, 그것보다도 훨씬 더 중요한 것이 여러분이 가야 될 방향으로 채가 똑바로 이동하는 거. 예. 그리고 낮은 각도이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공을 올라가면서 치셔야 된다는 거. 예. 그리고 공이 왼쪽에 있기 때문에 머리는 조금 더 뒤에 남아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아크 bottom 자체가 그 머리 쪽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자연석으로 올라가면서 공을 치실 수 있다라는 점. 예. 오늘은 이렇게 준비해 봤습니다. 네. 아이언 스윙이랑 똑같아요. 예, 그리고 어, 마법적으로, 마법처럼 많이 나가는 그런, 그런 거는 딱히 없습니다. 네. 근데, 근데, 예, 조금 더 나갈 수 있는 골프 드릴, 예, 이 다음 시간에 준비해 보겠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